오, 많이 열렸습니다. 제가 어제 들어와가지고 잠깐 빠르게 작물 심고 했거든요. 주키니랑 이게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좋아, 좋아. 이렇게 각 살짝살짝 들어와서 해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걸 120개 이렇게 해야 돼서 퀘스트로 주키니 심은 게 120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수확해보겠습니다. 해바라기도 심었거든요, 어제. 다 자랐네. 아, 기름 없구나. 자, 일단은 되겠다. 120개 충분히 심었네요. 어제 긴급하게 들어와서 했는데 아주 성공적입니다. 자, 기름 채우고요. 그 다음에 사료 싹 주고. 아니, 저것은 이게 뭔가요? 우유네, 우유. 우유가 생각보다 금방 나오는데? 나이스하고 달걀 수확하고요. 가운데 그냥 해버려야겠다. 닭 하나 더. 검은 닭이 아니고 이거구나. 좋았어. 자, 돼지밥 주고요. 저 사료통이 있으니까 엄청 사료가 절약이 되네요. 절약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얘네는, 돼지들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사료가. 자, 요거 9칸짜리 딱 해주고 깔끔하게 사과 따주고요. 벌꿀 달달하고요. 이제 하나 남았다. 완성! 새로운 퀘스트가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토마토 30개? 30개 정도야 뭐 금방 심죠.
오케이, 요렇게 하고 옆 동네 땅을 살까? 지금 다이아가 405개 있거든요? 아주 많죠, 다이아는. 우선은 토마토를 심겠습니다. 지금 심을 수 있나? Yellow zucchini? 이런 것도 생겼네? 아, 지금 못 심네요. 심을 수 있는 게 없네. 요거 있다. 좋았어. 요게 몇 개였죠? 40개? 지금 24개니까 대충 여기 한번 싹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안 돼. 옆 동네 땅을 사버리겠습니다. 과감하게. 착착. 오케이, 여기 이제 내 땅. 다이아가 많으니까. 아, 뭐야. 7개로 늘어났네? 주유소를 하나 더 만들까? 저, 뭐가 7개로 늘어났냐면, 이거 있잖아요. 2개 필요한 거. 이게 늘어났습니다. 사료통도 지을 수 있고, 순간이동 체크포인트도 할 수 있네. 근데 풀이라고 뜨는데 날리는 건가? 저렇게 되면? 여기 아스팔트가 이렇게 포장이 돼 있네. 좋아, 좋아. 토마토도 여기 심어져 있고. 근데 여기 땅이 그렇게 막 엄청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언덕도 있고, 뭐 그래도 넓힌 걸 생각해서 좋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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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겠습니다. 토끼가 별로 좀 적네. 와, 얘네가 사료를 많이 먹는구나.
자, 이것도 하겠습니다. 120개. 업그레이드. Stone house. 이제 거의 다 되겠죠? 좀 이따. 내일쯤 되라나? 아직 나무는 열린 게 없고요. 어? 돈 열매 열렸다. 드디어. Money tree. 아, 이거는 다이아가 직접 바로 생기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이거 별로 안 심은 것 같은데? 요거 좀 심겠습니다. 요거 9칸만 심을게요. 이게 뭐지? Cypress? 뭔지 호두인가? 생긴 거는 호두 같은데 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이것도 좀 만들어 놓고. 이거 600원이나 하네. 비싸구나. 일단 9개만 만들겠습니다. 바나나. 바나나 9개. 됐어. 바나나는 24분이나 걸리네. 이거는 6분? 40분. 와, 여기 옆 땅은 뭔가 돌도 있네요. 자, 그럼 84K 남은 걸로 농사를 짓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 뭘 심을까요? 아, 이거 심을까요? 뭐가 새로 생겼나? 어? 뭐야 이거? 배가 있습니다. 이거 해시계구나. 해시계 같습니다, 느낌이. 꼴대 있고. 아이스크림 판매? 어? 이거 하나 만들어야겠다. 아이스크림. 이거 그냥 아무것도 효과가 없나 보네요. 자, 여기 조금 어두울 것 같으니까 약간 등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어딨어? 짠! 아니, 아니야. 여기보단 여기다. 좋았어.
자, 그러면은 이제 남은 돈으로 이걸 심겠습니다. 이벤트에 참가를 해야지. 아니야. 이거야. 막대사탕. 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어? 뭐야? 트랙터에 라이터 켜지는 거 처음 봤습니다. 밤에 작업을 안 해서 유심히 안 봐서 그런가? 잘 모르겠네. 아무튼 라이터도 켜집니다. 라이터는 그 흡연할 때 쓰는 거고요. 자, 보시면은 아까 그 배를 여기다 올릴 수 있을까요? 아, 지금 다이아가 부족해서 안 되구나. 아, 집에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다가도 이제 좀 뭘 꾸며야 되는데. 시계 하나 달아야겠다. 들어오자마자 바로 볼 수 있도록. 시계가 좀 비싸네. 자, 다이아 없고요, 이제. 아, 이게 지나면 지날수록 다이아가 좀 은근히 소중하구나. 아하. 닭을 좀 더 확장시켜줄까? 왠지 이거 9칸 만들고 싶은데. 지금 땅이 놀고 있거든요? 아, 느낌이 기름이 모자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이제 못 심네? 아, 이럴 수가. 딴 거 심으면 되니까 뭐. 안 돼. 그러고 보니까 이제 물고기도 한 번 더, 좀 더 크게 만들어야 되나? 다음 땅은 얼만지 한번 보겠습니다. 400원이구나. 오, 다이아 400개. 비싸다, 비싸. 오늘 좀 과소비를 한 것 같습니다. 땅값이 오를 때까지를 기다리면서 부동산 했다 치고 재테크입니다, 재테크. 아, 기름 없구나. 가면서 먹이 주기. 아, 이거 먹이 주면 끝나겠다. 금방 자라네요, 이거는. 여기는 물 주면 다 자라. 아, 8초? 오케이, 오케이. 다 캐겠습니다. 40개 뭐 금방이지 뭐. 이제 차례대로 이제 아마 다 완성이 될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수확 시기를 놓치면 안 돼. 끝! 요거는 다 자랐습니다. 원하는 만큼 수확을 했고, 그 다음에 날씨가 바뀌었으니 이제 이것도 가능하네요. 토마토가. 자, 토마토 심겠습니다. 타이밍이 좋게 딱 넘어가네, 날씨가. 여기에 그 주유소가 있어야 되는데, 아니 얼마 없을 것 같은데. 꽤 많네요. 얘네 먹이가 부족한가?
이거 사과인가? 아, 복숭아네요. 복숭아도 캐주고요. 여기까지구만. 카카오 열매가 생각보다 금방이네요. 그 옆에 거도. 밤부? 아, 대나무. 이런 거 옮길 수 있을까요? 못 옮기네. 21K면 먹이 한번 싹 돌면 끝날 것 같습니다. 느낌이. 어차피 기름도 없고. 여기서 많이 떨어지겠죠? 사료 벌써 다 먹었네, 얘네. 새로운 동물을 키울까요? 뭐가 있을라나? 좋다, 이거. 아! 두 마리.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울타리. 가도. 안으로 넣고. 사실 다이아도 지금 얼마 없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좁더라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얘네가 생각보다 비싸네? 당나귀, 오. 오늘 일도 아주 보람찼습니다. 땅도 넓히고 좋은 수확이야. 이것까지만 하고 오늘 업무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